안녕하세요. 유튜버 서빈의 임경섭입니다. 대학문화 컨텐츠 유튜버인 제가 오늘은 특별히 실내 촬영 스튜디오에 오게 됐습니다. 와하! 박수 감사합니다. 오늘 굉장히 신박하고 재밌는 컨텐츠가 있다고 해서 제가 바로 세종사이버대학교에 오게 되었는데요. 본격적인 컨텐츠 시작에 앞서서 제 옆에 계신 교수님 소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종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 곽윤정입니다.
아, 상담심리학과 교수님을 제가 모시게 됐습니다. 오늘 저희가 어마어마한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다고 들었는데 약간 뭐 심리 상담 테스트? 어떤 거죠?
심리 실험인데요.
아, 심리 실험.
네, 심리 실험만큼 사실 재밌는 게 없죠.
네.
오늘은 남녀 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많은 분들이 남자랑 여자랑 정말 차이가 있나? 뭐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 엄청 많죠.
그래서 실제로 남녀 차를 아들과 딸로 구분을 좀 해봐서 아들하고 딸하고 반응이 다른가, 실제로 그런 남녀차가 존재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아들과 딸의 차이.
네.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렇게 차이를 저희가 느낄 수 있죠?
이제 실험을 해봐야죠.
네, 어떤 실험인가요?
같은 내용에 대해서 반응이 어떻게 다른가.
아, 리액션이라고 하죠.
그렇죠.
아, 그러면 저는 좀 쉬울 것 같은데요. 저도 동생이 하나 있는데 여동생입니다.
네, 어떠세요?
힘들죠. 말을 더럽게 안 들어요.
여동생, 네.
네.
여동생도 비슷한 생각일 겁니다.
아, 미안하다, 슬아야. 네. 자, 그럼 지금부터 교수님 지도하에 저희가 아들과 딸의 차이를 둔 심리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심리 실험 함께 해주실 특별 게스트 저희가 모셨습니다. 바로 우리 어머님이신데요. 자녀분들의 어떤 구성이 어떻게 되시나요? 나이대나 뭐.
아들은 34이고요.
네, 첫째인가요?
딸은 32이요.
아, 첫째가 아들, 둘째가 딸.
예, 예.
아주 적합한 구성으로 이렇게 함께 해주셨어요. 저희가 이제 심리 실험을 같이 할 텐데 오늘 어떻게 함께 하시게 된 소감이 어떠신가요?
좀 떨리고요.
네.
성의껏 답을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어머니께서 성의껏 답을 드리겠다.
<laughs>
평상시에 우리 좀 차이가 있으십니까?
많지요.
어떤 점이 좀 차이가 있나요?
이런 일이 있었어요. 문 쪽을 이렇게 바로 때 제가 딱 부딪혔거든요. 이마 쪽을.
아, 문을 갑자기 부딪혔어요.
아니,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부딪혔는데 딸은 막 뛰어와서 엄마 괜찮아 막 놀란 게 표현을 하는데 아들은 딱 오더니 엄마 조금 있으면 괜찮을 거야.
아, 가다가. 예예.
그리고 가더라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대한민국 아들을 대표해서 <laughs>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아, 저도 그랬던 것 같고. 아, 그때 좀 서운하셨겠어요.
서운하죠. 왜 키우나? 왜 키우나? 아들을.
아, 왜 키우나까지?
예.
내 자식이지만 좀 밉다.
예. 왜 키우나?
교수님 이게 어떻게 상담 심리학과에서 이게 좀 맞나요, 이게?
남자하고 여자하고의 차이를 아들과 딸의 반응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예. 네.
아주 이론상으로는 딱 들어맞기도 합니다.
아, 이론상으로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도 실제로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그럼 저희가 지금부터 실제로 어머니께서 우리 아드님과 따님한테 문자를 보내보고 그 반응을 보면서 이게 상담 심리학적으로 어떻게 다른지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 또 심리 실험에 또 중요한 게 어떤 문자를 보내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교수님, 혹시 특별한 문자가 또 준비가 돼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아들하고 딸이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아주 중립적인 단어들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누구누구야 소화제 좀 사다 줘, 이런 게 어떨까요?
아, 문자를 또 이렇게 보내주고 계세요. 이게 아드님이죠?
네네, 아들.
보냈고요. 자, 이번에는 따님한테.
네.
따님 벌써 이름부터 달라요. 아드님 그냥 이름이었는데 따님이 이쁜 딸로 저장돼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문자를 보내봤는데 이게 아무래도 지금 시간대가 직장을 다니시면 근무 시간대라 답변이 좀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딸은 금방 올 것 같아.
아, 딸은 금방 올 것 같다. 아들은 오늘 안 올 수도 있겠네요, 그럼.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와줘라.
네.
<laughs>
<laughs> 그러면 문자 오기 전까지 저희가 잠깐 얘기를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어머니께서는 이제 초반에 말씀하실 때 뭐 어머님에 대한 태도가 좀 다르다. 바꿔서 우리 어머님은 따님과 아들에 대한 태도가 좀 다르신가요?
다르죠.
어떻게 다르시죠?
다르죠.
예.
아들은 대화를 할 때요, 돌려서 얘기하면 못 알아듣더라고요.
아, <laughs> 뭐.
직접 화법을 써서 얘기를 하면 금방 알아듣는데 딸은 부드럽게 돌려가면서 얘기하면 참 좋아하더라고요.
말씀드린 순간 문자가 왔는데요. 혹시 누군가요? 따님인가요? 아드님인가요? 아, 따님이네요. 아, 자, 그러면 저희가 이거를 잠시 보류해 두고 우리 아드님도 오면 같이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좀 보지 마시고. 네.
네네.
아, 역시 어머니 예상대로 우리 따님이 먼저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럼 이 분위기 그대로라면 우리 아드님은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혹시 지금 계속 따님이 오고 계시는 건가요?
네, 딸이 계속 오고 있어요. 딸만.
저 아드님 <laughs> 어디 계시나요? 저 빠르게 좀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아드님이 오셔야 또 저희가 함께 보는 게 또 의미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보도록 하고, 지금 따님 먼저 왔으니까. 저도 예전에 그 어머니께서 돌려 말해서 못 알아듣은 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죄송하네요. 어머니 얘기를 좀 들으니까.
그렇죠?
근데 그게 서운한지 전혀 몰랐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서운해요.
그럼 우리 아드님한테 꼭 바라는 게 있다면 혹시 뭐 딱 한 가지만 꼽자면.
말 좀 다정하게 해줘라. <laughs>
보셨습니까? 네, 우리 아드님들 반성하셔야 됩니다.
아들한테 왔어요.
말씀드린 순간 드디어 우리 아드님한테도 이렇게 문자가 오게 됐습니다. 아, 정말 이게 저희가 안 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불안감이 있었는데 드디어 아드님한테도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네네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럼 이제 문자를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딸부터 확인할까요?
네. 엄마 체했어? 지난번부터 그러더니 자꾸 안 좋으면 병원에 가봐. 약 먹지 말고 이따가 전화할게.
아우, 이쁜 딸이 많네요.
세 개를 연달아서 이렇게 보내신 거잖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아드님의 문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교수님. 나 오늘 좀 늦은다. 왜 이렇게
아, 저는 다소 충격적인 게 어머니가 이제 소화제 사달라고 했는데 이응 이응 <laughs> 이응 이응 정말 귀찮다는 표시. 아,
그래도 읽고 씹는 것보다야 훨씬 좋지 않을까요? <laughs>
네.
유연한 삼아야 되나요?
네, 네.
어머니 또 상처를 받으셨어요. 아이고, 또 상처를 받으셨어요.
교수님 다 일반적으로 일어나요, 아들, 딸이. <laughs> 저 너무 서글퍼요.
아, 네. 바로 말씀을 드릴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분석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어떤 차이가 있나요?
아무래도 남자와 여자의 차이를 뇌를 가지고선 설명을 드리는 게 좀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뇌를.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어디가 다를까라고 했을 때 실제로 이제 예일대학교에 있는 이제 베넷 슐츠라고 하는 연구자가 굉장히 많은 수백 명의 여성과 남성의 뇌를 가지고 촬영을 했어요.
네.
어머님께서 받으신 문자처럼 글과 관련된 혹은 말과 관련된 활동을 할 때 뇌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봤거든요. 그랬더니 여성의 경우에는 좌뇌랑 우뇌랑 같이 움직여서 활성화가 됐어요. 근데 남성 같은 경우에는 좌뇌를 가지고 주로 활성화가 되었거든요. 우뇌는 창의적이고 어떤 감정적인 부분, 통합적인 부분을 다루고 좌뇌는 논리적이고 기호적이고 언어적인 부분을 다뤄요.
어허.
그러니까 좌뇌는 답을 찾는데 굉장히 잘 최적화되어 있고 우뇌는 감정과 연결이 많이 되어 있거든요.
네.
여성 같은 경우에는 좌뇌랑 우뇌랑 같이 움직이니까 감정적인 부분과 언어적인 부분을 같이 활용이 된다는 거죠. 근데 아들 같은 경우는 좌뇌를 가지고 언어 활동을 하니까 주로 답을 찾는. 그래서 엄마가 어떤 문자를 보내면 그 문자 액면 그대로 그 문자에 대한 답을 주는 거고요. 딸 같은 경우에는 그 말 안에 들어있는 감정을 살피는 거죠. 엄마의 질문에 이면에 어떤 감정이 있나. 그래서 거기에 감정적인 부분이 더해져서 긴 문장으로 답을 하거나 여러 질문을 하거나 이런 반응을 보이는 거죠. 두 번째의 차이점을 본다면 좌뇌하고 우뇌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는 뇌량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뇌량이 남성과 여성의 차이가 있습니다. 남성보다 여성이 좀 뇌량이 좀 굵고 잘 발달돼 있거든요. 근데 이 뇌량의 역할은 좌뇌의 정보를 우뇌로, 우뇌의 정보를 좌뇌로 보내는 역할을 해요.
음.
근데 이 다리 부분이 잘 발달돼 있으니까 전달되는 속도도 빠르겠죠.
음.
그래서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해서 답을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지만 남성 같은 경우에는 답이 뭔지 해결책이 뭔지를 찾는 것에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우뇌를 어떻게 발달시키나요?
<laughs> 저희 우뇌를 못 쓰나요? 예, 예, 예.
아니죠. 우리의 뇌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신비한 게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또 좋아지기도 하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좀 타인의 감정을 읽는 연습을 한다거나 혹은 얼굴 표정을 살피는 연습을 많이 한다면 이제 어떻게 느끼는지 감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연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죠.
음.
아, 오늘 아들한테 30년을 넘게 키웠는데 잘 몰랐어요.
그쵸.
근데 아들을 많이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
음.
네.
말투는 그렇지만 사실 저희가 좌뇌가 좀 발달이 돼 있어서 어머니를 생각하는 마음은 똑같지 않을까. 심장에는 똑같지 않을까.
그렇죠. 아들은 만약에 그렇게 약을 하면 분명히 뛰어와서 약 사주고 나갈 거예요.
다시 아, 그렇죠.
우리 아들은. 예.
그렇죠.
네.
엄마를 사랑하는 마음은 아들이나 딸이나 똑같지만 그것을 언어로 표현하거나 빨리 표현하는 데는 좀 차이가 있을 뿐이라는 것이죠.
교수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마음이 조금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안심이 되셨다면 다행입니다.
네.
<laughs>
<laughs>
아드님과 따님이 어머니를 사랑하는 마음은 똑같을 것 같아요. 저도.
네.
예, 저도 그렇거든요. 저는 좌뇌가 <laughs> 특화돼 있기 때문에 이 우뇌를 <laughs> 앞으로 이제 발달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상담 심리학적으로 아드님과 따님의 어떤 반응의 차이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어찌 보면 예상될 수 있었던 반응이지만 이게 또 과학적으로 또 상담 심리학적으로는 이렇게 또 분석할 수 있구나라는 시간이었어서 굉장히 알찬 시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함께 하셨는데 어머님 소감이 어떠신지요?
아들과 딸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교수님의 설명이 머릿속에 쏙쏙 잘 들어왔고 이해가 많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아, 좀 서운한 마음이 좀 풀렸다.
많이 풀렸어요. 교수님 덕분에.
아, 교수님 오늘 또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는지요?
실제로 아들하고 딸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저도 이제 설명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 또 그걸 통해서 아들을 잘 이해하게 되셨다고 하니까 기쁩니다.
예. 저는 이거를 들으면서 제가 원래 학교 다닐 때 수업을 잘 안 들었거든요. 근데 이런 수업은 정말 재밌게 들을 수 있겠다. 되게 알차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러면 저랑 같이 공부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저는 여기까지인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공부하는 또 담을 쌓고 있어가지고요. 저희는 그럼 다음에 더욱더 재밌고 알찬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